안녕하세요, 머니바게트입니다. 에스앤피 오백이 또 최고점을 갈아치웠습니다. 이 말은 지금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한 모든 사람들이 수익권에 있다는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주식 투자의 가장 기본은 에스앤피 오백이다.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하면 절대 손해보지 않는다라는 말이 교과서처럼 따라다닙니다. 하지만 막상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하기는 어려운 일이죠. 바로 지금이 고점이라는 걸림돌 때문인데요. 우리가 주식을 투자하는 습관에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막상 에스앤피 오백을 사려고 보면 지금 가격이 늘 고점이기 때문에 이걸 본능적으로 망설이게 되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뉴스를 보게 되면 경기 침체한다, 에이아이 거품이다, 지정학적 위기가 터졌다, 온갖 불안한 소식들이 더 눈에 들어옵니다. 이건 주식 투자자들이 흔하게 겪는 오류 중에 하나인데요. 우리는 투자를 결정할 때 본능적으로 남과 비교하는 심리를 갖습니다. 항상 남보다 싸게 사야 되고 남보다 비싸게 팔아야 뭔가 된 것 같은 느낌을 받거든요. 이런 심리를 가진 사람이 고점에서 용감하게 남보다도 가장 비싼 가격에 에스앤피 오백을 산다는 거 본능적으로 거부감이 들어서 쉽지 않아요. 주식을 사기 전에 차트를 먼저 보고 지금 가격이 고점보다 어느 정도 밑에 있으면 그래, 이건 사야 돼 라는 명분이 생기죠. 나보다 더 높은 가격에 산 사람도 있는데 나는 그 사람에 비하면 싸게 산 거야, 이러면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에스앤피 오백을 투자하려면요, 주식을 투자하는 습관을 완전히 버려야 됩니다. 에스앤피 오백도 물론 주식의 묶음이기 때문에 넓게 보면 주식이라고 할 수 있지만요, 그 무브먼트는 주식과는 완전히 다르거든요. 주식은 우상향한다 라는 말 정말 많이 들어보셨죠? 하지만 이건 주식시장 전체 에스앤피 오백 같은 걸 말하는 거지 개별 종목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역대 개별 종목, 심지어 한 시대를 풍미했던 수많은 유명한 종목들도 절대 장기 우상향하지 않거든요. 하지만 그런 와중에도 꾸준히 우상향해온 건 에스앤피 오백뿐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에스앤피 오백을 장기 우상향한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한번 에스앤피 오백의 장기 차트를 보겠습니다. 일봉 차트 아니고요. 주봉 차트도 아닙니다. 진짜 큰 흐름을 봐야 되기 때문에 연봉 차트로 봐야 됩니다. 그렇게 보면 에스앤피 오백은 거의 매년 고점을 달성했고요. 신고가는 늘 있는 상설 이벤트였죠. 도대체 에스앤피 오백이 뭐길래 어떤 특별한 점이 있어서 계속 오르기만 하는지 이걸 이해한다면 좀 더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하기가 쉬워질 거예요. 반대로 이걸 모르고 에스앤피 오백이 좋다는 말만 듣고 무작정 투자한 사람이라면 큰 흐름을 읽지 못하고 무너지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봤습니다. 미국 주식 ETF 투자 클럽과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매일 투자 일지를 통해서 빠르게 변화하는 시장 상황을 분석해드리고요. 이티에프는 물론 개별 종목 전략과 실제 포트폴리오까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을 클릭하시면 바로 신청이 가능하니까요. 저 머니바게트의 십이월 투자 전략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먼저 에스앤피 오백은 가격을 결정하는 구조부터 주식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미국에서 흑자를 내는 오백 개의 개별 주식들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들이 모여서 하나의 통계화되는 게 에스앤피 오백이거든요. 저는 설렁설렁 한 끼를 때우고 싶을 때 설렁탕집에 갑니다. 그러면 식탁 위에 깍두기 그릇이 있어요. 거기서 각자 원하는 만큼 덜어서 김치를 먹을 수 있습니다. 사람마다 먹는 양이 다 다르겠죠. 그럼 누구는 많이 먹고 누구는 적게 먹으니까 가게 입장에서는 수익이 불규칙할 겁니다. 하지만 이건 손님이 적을 때 얘기고요. 손님이 한 오백 분 정도 다녀가게 되면 깍두기의 소비량은 당초 예상 범위와 동일해집니다. 에스앤피 오백의 가격 결정도 같은 원리예요. 에스앤피 오백 안에 속한 주식 하나하나, 이걸 보면 정말 변화무쌍합니다. 하지만 그게 오백 개가 모여있다 보면 어마무시했던 개별 주식의 변동성이 서로 평준화되면서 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남게 되는 건 그 기업이 흑자를 낸다는 팩트고요. 그 흑자만큼 기업 가치가 올라서 전체 에스앤피 오백 주가가 상승하는 거죠. 흑자를 낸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회사가 흑자를 낸다고 해서 주가가 반드시 상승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가라는 건요, 기업의 실적 같은 이런 구체적인 숫자 외에도 기대감, 수급 같은 피상적인 요소가 주가를 결정짓거든요. 기업의 실적 같은 구체적인 가치는 천천히 그리고 적게 변하거든요. 하지만 기대감과 수급 같은 피상적인 가치는 빠르고 크게 변합니다. 그래서 기업의 주가를 결정짓는 결정적인 지분은 이런 피상적인 가치거든요. 그래서 주가가 신고가를 기록할 때 이때는 높은 확률로 피상적인 요소가 높게 치솟았을 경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본능적으로 알죠. 신고가를 달성한 종목은 높은 확률로 조정을 맞는다는 걸요. 그래서 우리는 신고가에 도달한 종목에 매수를 꺼리는 거예요. 하지만 이 요소는 우리가 짐작만 할 뿐이지 전혀 알 수 없는 영역입니다. 이거는 투자자들에게는 깜깜이고 불확실성이라고 하죠. 투자자들은 불확실성을 매우 싫어하기 때문에 제거하고 싶을 겁니다. 이런 불확실성에서 벗어나 확실한 투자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에스앤피 오백이라는 건데요. 에스앤피 오백은 일단 주식과는 가격 결정 구조가 다릅니다. 에스앤피 오백이 신고가를 기록했을 때 그 요인의 대부분은 실적 같은 구체적인 요소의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물론 에스앤피 오백 기업 중에서는 불확실한 피상적인 요소가 주가를 결정짓겠지만요. 이건 오백 개의 종목이 모인 통계적 경향성 때문에 묻혀버리거든요. 설렁탕집에 손님 한 명 한 명의 깍두기 소비량은 달라도 오백 명쯤 모이면 평균에 수렴하는 것처럼 주식도 오백 종목이 모이다 보니까 수급이나 기대치 같은 일시적인 요소는 서로 상쇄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A란 기업이 굉장히 높은 기대감이 순간적으로 치솟았고 그러면서 수요가 몰렸어요. 그러면은 주가가 갑자기 두 배는 뛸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런 가격은 피상적인 거기 때문에 기대감이 잦아들거나 누군가가 물량을 풀면 바로 주가가 떨어질 겁니다. 그런데 시장 안에는 A만 있는 게 아니죠. A와 직간접적으로 경쟁하는 수많은 기업, B, C, D 같은 곳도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A 주가가 오를 때 그만큼 B, C, D의 주가는 떨어집니다. 단지 수요만으로 A가 몰렸다면 A를 사기 위해서 B, C, D의 주주들은 주식을 팔았을 거거든요. 그럼 개별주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A를 산 사람은 이익을 보지만 B, C, D를 산 사람은 손해를 봅니다. 하지만 에스앤피 오백의 입장에서 보면 A, B, C, D 모두 한 바구니에 담고 있기 때문에 같은 바구니 안에 있는 B, C, D 주식에 들어간 돈이 A로 옮겨간 것 뿐이에요. 개별 기업의 주가는 변했지만 에스앤피 오백이라는 전체 바구니의 가치는 동일한 거죠. 그럼에도 에스앤피 오백의 가치는 꾸준히 상승합니다. 왜냐면요, A, B, C, D 모든 기업이 이익을 내고 있거든요. 이건 실적이 늘어난 거고 구체적으로 증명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가치만큼 정직하게 주가가 오릅니다. 만약 흑자를 내지 못하는 기업이 있다면 자연스럽게 에스앤피 오백에서 퇴출되고요. 새롭게 흑자를 내는 기업이 있다면 자동적으로 편입됩니다. 이건 우리가 직접 하지 않아도 내가 잠을 자고 있는 동안에 놀고 있는 사이에 자동으로 진행돼요. 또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또 새로운 곳에서 돈이 계속 들어옵니다. 미국의 엠투 통화량은요, 매년 육에서 팔 퍼센트씩 늘어납니다. 시중에 유통되는 돈이 그만큼 많아진다는 거죠. 이렇게 풀린 돈은 결국 누군가가 소비를 하고요, 기업의 어딘가로 들어갑니다. 당연히 흑자를 내는 기업에 들어갑니다. 흑자를 내는 기업은 에스앤피 오백 기업이죠. 결국 에스앤피 오백은 기업의 실적으로 한번 상승하고 늘어나는 유동성이 또 한번 상승시켜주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복잡하게 어느 기업이 이익을 많이 낼지, 어떤 기업이 유동성을 흡수할지, 어떤 기업의 수요가 몰릴지 이런 요소를 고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내가 잠들어 있는 사이에 자동으로 이익을 내는 워렌 버핏이 말한 부자가 되는 비법을 그대로 실천해 주는 게 에스앤피 오백인 거죠. 기업이 성장하는 시점에 편입하고 쇠락하는 시점에 제외시키는 건강한 포트폴리오를 유지시킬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판단하는 기준이 기업의 이익이라는 겁니다. 주가는 결국 기업의 이익을 따라가거든요. 과연 어떤 기업이 이익을 많이 낼까요? 천구백육십 년대는 미국 제조업의 전성기였습니다. 자동차, 철강, 화학 이런 기업에 투자해야 돈을 벌었죠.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오일 쇼크와 인플레이션으로 에너지 기업의 전성시대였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는 미국이 제조업에서 서비스업으로 산업구조를 재편하던 시대예요. 금융업이 대세였죠. 이천 년대에는 원자재의 시대였습니다. 엑슨모빌 같은 석유 기업이 강세였죠. 이천십 년대부터는 기술주와 아이티 시대를 거쳐서 지금의 에이아이 시대로 이어져 왔습니다. 하지만 이 안에서도 흐름이 미묘하게 달라졌죠. 기술주 시대에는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이 대세였지만 에이아이 시대에서는 엔비디아와 구글의 비중이 높아졌습니다. 우리가 실제 투자를 한다면 과연 이런 흐름을 따라갈 수 있을까요? 지금이야 과거를 시계열로 보기 때문에 이때 이렇게 투자하다가 이렇게 바꾸면 되겠구나 라고 알 것 같아요. 하지만 막상 같은 시대를 살면서 투자를 하게 되면 그 변화가 너무 서서히 움직이기 때문에 체감했을 때는 이미 너무 늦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매 분기마다 철저히 실적을 가지고 자동으로 rebalancing 해주는 원칙이 필요한 겁니다. 그걸 해주는 게 에스앤피 오백인 거예요. 에스앤피 오백은 연평균 십 점 일 퍼센트의 수익률을 가져다 줍니다. 주식에서 흔히 말하는 칠 이 법칙이라는 게 있는데요. 투자금의 두 배가 되는데 걸리는 시간이에요. 예를 들어서 연평균 수익률이 사 퍼센트인 예금이 있다면 칠십이 나누기 사를 해서 십팔 년이 지나야 두 배가 되는 겁니다. 연평균 수익률 육 퍼센트인 우량주 채권은 칠십이 나누기 육, 십이 년이 지나야 두 배가 됩니다. 그럼 연평균 수익률 십 퍼센트인 에스앤피 오백은 칠 점 이 년이 지나면 두 배가 되는 거예요. 실제로 에스앤피 오백은 지난 백 년간 연평균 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보여줬거든요. 천구백칠십 년대 오일 쇼크를 겪으면서도 오 점 구 퍼센트 상승했고요. 이천 년에 닷컴 버블, 이천팔 년에 금융위기를 동시에 겪으면서 많은 사람들이 에스앤피 오백의 암흑기라고 불렸던 이천 년대에도 단 일 퍼센트 하락하는 데 그쳤습니다. 그 외에 모든 기간을 통틀어서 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을 보여줬고요. 이거는 미국 자본주의가 시작되고 달러가 기축통화가 된 현대적 금융체계가 확립된 천구백사십사 년 브레튼 우드 출범 이후에 변하지 않는 공식이 됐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여전히 불안함이 가시지 않을 수도 있어요. 저거는 평균이고 내가 정말 운이 나쁜 시기에 투자하면 어떻게 되느냐. 나는 이게 걱정돼서 리스크 없이 그냥 예금이나 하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그런 분을 위해서 진짜 최악의 운을 가진 투자자가 에스앤피 오백에 적립 투자를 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실험을 한번 해볼게요. 이천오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십 년 동안 두 사람이 매년 똑같이 이천 달러씩을 투자했습니다. 총 투자 원금은 사만 달러, 우리 돈으로 오천팔백만 원이죠. 참가자 일은 피터입니다. 이 사람은 정말 신입니다. 정말 귀신처럼 매년 가장 싼 가격에 에스앤피 오백을 샀습니다. 그 덕분에 이십 년 후에 이 사람은 십팔만 육천팔백칠십칠 달러를 만들었습니다. 원금의 사 점 육 배니까 신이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겠죠. 참가자 이는 로지인데요. 이 사람도 다른 의미로 신입니다.
매년 가장 비싼 순간에만 골라서 사게 되거든요. 모두가 로지의 반대로만 하면 개꿀이라는 조롱과 비아냥을 듣습니다. 이렇게 운이 정말 나쁜 이 사람은 이십 년 후 어떻게 됐을까요? 최종 자산이 십오만 천삼백사십삼 달러입니다. 타이밍의 신과 다른 의미의 신, 이 두 사람의 차이는 겨우 삼만 오천 달러에 불과한 거예요. 이십 년 누적이니까 연평균으로 나누면 비슷한 거죠. 이 두 사람 모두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시장을 길게 보고 꾸준히 투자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로지는 늘 최고점에 사는 실책을 했지만요. 그래도 긴 호흡에서 보면 결국 옳은 선택이 됐거든요. 그럼 가장 실패를 한 사람은 누굴까요? 이 이십 년 동안 말로만 떠들고 투자는 하지 않고 로지를 조롱하는 데만 열중한 현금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죠. 저는 여러분 모두가 피터처럼 분석을 잘할 수도 없고, 그리고 로지처럼 반대로만 갈 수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맞을 때도 있고 틀릴 때도 있겠죠. 하지만 그런 결과에 관계없이 에스앤피 오백을 장기간 적립한다면 그 결과는 늘 성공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언제 샀느냐가 주는 변동폭은 그것을 얼마나 오래 보유했느냐라는 큰 축적 속에서 희석되거든요. 우리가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한다는 건 주식시장에서 기본 이상을 가겠다는 선택이에요. 미국이 주도하는 자본주의 질서가 훼손되지 않는다면 에스앤피 오백은 무너지지 않는 안전한 투자가 되는 거죠. 우리는 모든 투자를 무엇이 어떻게 될 것이다 라는 전제하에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반도체의 수요가 늘어날 것이다. 앞으로 원유의 수요가 감소할 것이다. 세계화 블록이 침체될 것이다. 이런 예측은 지금 시장에서 누구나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예측대로 투자했을 때 막상 수익은 예측과는 다르게 나옵니다. 누군가는 그 안에서 돈을 벌어야 하고 누군가는 그만큼 잃어야 되거든요. 하지만 가장 확실한 전제, 미국의 자본주의가 유지될 것이다 라는 전제는 가장 실패가 나올 낮습니다. 물론 그렇게 될 가능성이 전혀 없는 건 아니기 때문에 진짜 부자들은 에스앤피 오백과 함께 금이나 비트코인 같은 안전자산에도 동시에 투자하는 거죠. 그래서 머니바게트 ETF 투자클럽에서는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금, 비트코인 외에도 여러 자산을 혼합해서 여러분들이 안심하고 투자할 수 있는 대안을 제시해 드립니다. 머니바게트 ETF 투자클럽에 함께 하시면요, 매일매일 전해드리는 투자 일지, 월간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내 포트폴리오와 투자 습관을 함께 점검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에 링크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자에서 가장 큰 위험은 고점에 사는 것이 아니라 시장 밖에 있는 것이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모두 감사합니다.